남자가 진심일 때 절대 숨기지 못하는 무의식 신호 탑 파이브. 남자가 진심일 때는요, 말보다 이게 먼저 바뀝니다. 그건 절대 숨길 수 없어요. 화면 두 번 터치해서 공감해주세요. 혹시 요즘 그 사람 말은 별로 없는데 행동이 달라졌다고 느껴지시나요? 그게 바로 진심의 무의식 신호예요. 마지막까지 보세요. 연애 초보는 절대 모르는 무의식의 언어니까요. 말투가 부드러워진다. 진심인 남자는 감정의 강도가 높아질수록 무의식적으로 톤을 낮춥니다. 상대를 불편하게 만들고 싶지 않기 때문이죠. 이건 통제보다 배려를 택하는 심리적 신호예요. 불필요한 거짓말을 못한다. 감정이 깊어지면 머리보다 양심이 먼저 반응해요. 작은 거짓말에도 미묘하게 말을 더듬거나 시선을 피하죠. 진심인 사람은 속이려는 대신 조용히 솔직해지기 시작합니다. 감정 변화에 예민해진다. 남자가 진심일수록 상대의 기분이 자기 감정처럼 느껴집니다. 별것 아닌 말에도 마음이 흔들리고 혼자 의미를 곱씹는 이유예요. 연락이 습관이 된다. 진심인 사람은 해야 해서가 아니라 생각나서 연락합니다. 그건 일정한 간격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반복되는 감정의 루틴이에요. 이건 집착이 아니라 애착의 표현이에요. 감정 표현이 서툴러진다. 가장 역설적이죠. 진짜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괜히 어색하고 말이 꼬이고 표현 하나에도 망설이게 돼요. 그건 잘 보이고 싶어서가 아니라 상처 주기 싫어서예요. 미국 심리학자 엘레인 해필드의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진심으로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자율신경계 반응, 심박수, 손의 움직임, 표정, 근육 등이 평소보다 약 두 배 이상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즉 감정이 깊어질수록 이성적 통제보다 무의식 반응이 먼저 드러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진심은 숨기려 해도 몸이 먼저 말합니다. 진심은 화려하지 않아요. 그냥 조용히 드러납니다. 말보다 행동으로, 이유보다 반응으로. 혹시 지금 누군가 떠올랐다면 그 사람도 이미 당신에게 무의식의 신호를 보내고 있을지도 몰라요. 공감되셨다면 MOMORAMYEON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